제74회 시애틀 한인회에서 주관하는 광복절 행사에 저희 2세 아이들 데리고 저희들이 태극기 그리기 대회를 하는데요. 저희 태극기 그리기 대회는 우리 어른들만이 하는 광복절이 아니라 우리 2세, 3세와 함께 나누는 그런 광복절이 되기를 원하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광복절이 무엇인가, 또 애국하는 것이 큰 것이 아니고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그것이 애국으로 가는 길이다라는 걸 가르쳐주고 싶고요. 우리나라의 태극기가 어떻게 생겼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또 이거를 우리가 광복절에 어떻게 우리가 또 쓸 수 있는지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을 저희들이 가르쳐주기 위해서 저희들이 광복절 행사에 태극기 그리기 대회를 저희들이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방송국 KBS의 실시간 방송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KBS와.com. 수준 높은 컨텐츠로 시애틀 지역 한인사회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합니다.